대통령 비서실장 강훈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교육부 장관, 여성가족부 장관, 공정거래위원장, 금융위원장, 어, 금융위원회 위원장 후보자를 지명하셨으며 대통령 소속 국가교육위원장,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장을 내정하셨습니다. 먼저 교육부 장관 후보자는 최교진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교육감입니다. 최 후보자는 중학교 교사부터 교육감까지 사십여 년을 헌신한 자타공인 교육 전문가입니다. 전국 시도교육감 협의회장과 균형발전위 자문위원을 역임하며 지역 균형에 대한 이해도도 높습니다. 초중고와 고등교육을 아우르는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서울대 열 개 만들기 등 대통령 공약을 이행할 것입니다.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는 원민경 변호사입니다. 원 후보자는 민변 여성인권위원장과 국회 성평등 자문위원을 등을 거치며 여성과 사회적 약자의 인권을 위해 활동해온 법조인입니다. 성별 갈등은 우리 사회가 해결해야 할 문제라는 인식으로 양성평등을 지향하는 대통령의 뜻에 부응해 통합과 포용으로 성평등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공정거래위원장 후보자는 주병기 서울대 경제학부 교수입니다. 주 후보자는 서울대 분배정의연구센터 대표를 역임하며 소득 불평등 해결과 공정한 경제체제를 연구해온 학자입니다. 하도급 문제, 담합, 내부거래 등 고질적인 불공정을 타파하고 공정한 시장 질서 확립이라는 국정 철학을 치밀하게 구현할 경제검찰의 새로운 수장 후보자입니다. 금융위원장 후보자는 이억원 서울대 경제학과 특임교수입니다. 이 후보자는 기획재정부 일 차관을 역임하고 한국자본시장연구원 초빙연구원으로, 연구위원으로 활동 중인 금융전문가입니다. 경제관료로 쌓은 경륜을 바탕으로 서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금융정책과 건전한 자본시장 활성화 등 이재명 정부의 금융철학을 충실히 구현할 것입니다. 국가교육위원장에는 차정인 부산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내정되었습니다. 차 내정자는 국가거점 국립대 총장협의회장과 부산대 총장을 역임한 전문성, 그리고 인권 변호사로서의 감수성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교육이 전문성이 있는 따뜻한 교육이 될 수 있도록 교육정책의 올바른 방향을 수립해 나갈 것입니다.
차 내정자의 임기는 구월 중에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장에는 김호 단국대 환경자원경제학과 교수가 위촉될 예정입니다. 김 내정자는 경실련 상임집행위원장을 역임하였으며 농업경제학 박사 출신으로 활발한 연구를 수행해 왔습니다. 특히 현장에서 삼농, 즉 농어업, 농어촌, 농어업인의 혁신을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누구나 살고 싶은 농촌을 만들겠다는 대통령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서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로 자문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 정부에서 유일한 한계는 상상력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현실에 안주하지 말고 과감한 상상력과 신속한 실천으로 사회적 난제 해결에 나설 것을 주문했습니다. 특히 교육 문제와 성평등, 불공정 관행, 이자놀이 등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은 문제일수록 정책 수용자인 국민의 의견을 깊이 경청하면서 지금껏 가지 않은 길을 과감히 걸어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비서실장님, 채널A 이상원입니다. 앞선 이진숙 교육부 강선우 여가부 장관 후보자 낙마 후에 추가적으로 검증 과정에서 더 주의 깊게 살펴보신 점이라든지 더 강화된 검증 절차가 있었는지 여쭙습니다.
어, 검증 절차는 검증을 하면 할수록 더 강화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논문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더 더 저희가 자료를 찾아보는 데 집중하고 있고, 어, 또 특히 기고한 것들도 꼼꼼히 보는 것으로 모든 업무의 강도, 검증의 강도들은 또 업무의 강도들은 더 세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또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 티비조선의 최민식입니다. 그 며칠 전 경실련에서 이재명 정부를 상대로 어, 지명 경위와 검증 항목 등을 공개를 요구했는데 어, 대통령실에서 아직 답변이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이유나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
네, 뭐 지명 경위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검증 항목. 그 검증 항목과 지명, 지명 경위는 여러 경로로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천 경로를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지명 경로는 대통령의 인사권은 고유 권한이니까요. 지명 경로는 보통 어, 그 과정들이 정해져 있습니다만 추천 경로를 말씀하시는 것 같고요. 추천 경로는 다양한 의견들을 잘 듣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검증 항목에 대해서는 저희가 별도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을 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검증 항목에 따라서 또 다른 질문이 불필요하게 에, 이야기가 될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도 안 물어본 것 같은데요. 혹시 기억나는 검증 항목 있으세요? 네.
아, 네, 실장님. 뉴스원의 한재준 기자인데요. 그 금융위원장도 새롭게 이제 후보자를 지명하셨는데 사실 이 조직이 정부 조직 개편 대상이라는 관측들이 많았거든요. 그 새롭게 좀 지명하신 거는 당분간은 좀 금융위를 기존 체제로 좀 유지하신다고 봐야 할지 궁금합니다.
아닙니다. 그런 것에 대한 가능성은 모두 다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 조직 개편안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고 현재 금융위원회는 활동하고 있으므로 금융위원장의 에, 지명은 당연한 수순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있으시면 질문해 주십시오. 없으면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